시간입니다. 김병오의 힐링토크 로뎀교회 김병오 목사님과 함께해요. 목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기도하면 됩니다라는 제목으로 얘기를 나눌 텐데 기도하면 되죠?
예, <laughs> 됩니다.
<laughs> 너무 어리석은 질문이었죠. <laughs>
기도가 라디오 중계방송이다라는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를 하잖아요.
예. <laughs> 네.
그런데 그 기도가 효과가 있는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라디오처럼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 채널을 열어주기 때문이다.
아, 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기도하면 됩니다.
네. 기도가 될까? <laughs> 라고 의심하면 안 되고 그래 기도하면 이루어주신다라고 하는 말인데 그렇게 하면 된다라는 얘기인데 기도도요.
<laughs> 예, 그렇죠. 예, 예. 음.
주님 제가 지금 돈가스 너무 먹고 싶거든요. 얼른 하늘에서 뚝 떨어지게 해주세요.
어,
이런 기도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아무 기도나 <laughs> 한다고 되는 건 아니겠죠.
<laughs>
예를 들어서 제가 지난밤에 돼지 꿈을 꾸었으니까 주님 로또 <laughs> 대박을 주십시오. <laughs> 이런 찬양 있잖아요. 주여 지난밤 내 꿈에 뵈었으니 그 꿈 이루어 주옵소서. 이런 기도는 물론 안 되겠죠. 우리가 성경을 보면 예수님께서 행하신 첫 번째 표적이 나타나죠. 그게 뭐냐면 가나 혼인잔치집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든 사건이거든요.
네.
이 사건은 분명히 기적이잖아요.
네.
물로 포도주를 만들었기 때문에. 그럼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있어요. 하나의 공식인데 마리아의 간구가 있었고 하인들의 순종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뭘 알 수 있냐면 기적에는 반드시 기도, 간구, 기도와 순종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반드시 기도와 순종이 있어야 된다.
네.
그래서 예레미야 33장 3절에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참 이 말씀이 어마어마한 말씀이잖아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내가 알지 못하는. 그래서 시편 139편에 보니까 이런 말씀도 하셔요. 그 일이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 일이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어떤 방법으로든 그 기도 제목을 이루어 가시는데 내 기도가 잘못됐으면 그 기도 제목을 하나님 바꾸시거든요. 그래서 바꾸셔서 이루시게 만드시는데 그 수가 시편 139편에 보니까 모래수보다도 많도소이다. 그러니까 내가 세려고 했는데 도저히 셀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이 방송을 듣는 우리 청취자분들 기도하십시오.
네.
기도하면 됩니다.
아멘.